여기서, 아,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 다시. 잡았다. 하나, 둘. 어? 왜 안으로 틀어박히냐. 아이. 십일 번. 또 오지게 힘들어서 또 설계하는데요. 십일 번을 잡아. 네, 알라딘 기계 잡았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잡았죠. 자, 여기서 지금처럼 한 번 더 던지면 돼요. 여기서 잡았다. 그죠? 하나, 둘, 셋. 아, 조금 앞에. 여기서 잡았다. 하나, 둘, 아, 안 흔들린다. 어, 아, 뭐야. 아, 이게 왜 일로 날리냐? 구 번을 빼, 빼. 구 번을 빼서. 와, 이거 오 번 때문에 안, 안 빠지는데, 구 번? 망했다, 이거. 아! 열받네. 들어! 와, 오 번 때문에 안 들린다. 큰일 났다, 씨. 아, 얘가 형님들, 얘가 여기 유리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 유리에서 여기까지 한 요만큼 떨어져 있어서 안 돼요, 여기. 아, 근데 얘를 빼려면 뺄 수는 있는데. 아, 씨, 이거, 이건 좀 날리는 건데. 에이씨, 참. 빠져라. 와, 빠진다. 빠져라. 빠져라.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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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이거. 얘를 치워야 돼. 그렇지. 얘를 치워서, 나 육 번도 빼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구 번을, 구 번을 또 던지고, 뺐다. 오 번? 오 번을 먼저. 오 번을 잡았, 잡았다. 아이씨. 오 번을 잡아서. 아, 따 오늘 이 말썽이네 또. 구 번을 잡아서 오 번 빼고. 아이씨.
자리 바꿔. 자리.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자리 바꾸네.
아, 이 뭐야, 이거. 끝. 아, 지금 횟수 날아가는데.
다시 잡아서. 얘네들 여기 육 번 때문에, 여기 육 번 때문에, 어, 일단 올려줄게요. 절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러지 마라. 하나. 에이, 흔들렸는데. 와, 미쳤다, 이거.
오늘 하지 마라. 새벽에 비 옵니다.
에헤이, 안 맞았어. 야, 이거, 씨. 이거 멸망인데, 오늘? 으짜, 들어갔, 들어갔다. 앞으로.
가자. 와.
와, 딱 붙었는데. 가만있어봐, 이걸.
붙었다. 가자.
아, 근데 얘가, 여기, 예, 형님들 예전 같으면 이렇게 딱 붙으면 뽑는데, 어, 이게, 지금은 이게, 얘가 형님들, 예전에는 요, 요 끝까지 갔거든요? 근데 안 가요. 얘가. 그래서 이 센터가 안 맞아요. 이게 되게 애매해서, 복불복으로 잡아요. 잡았다. 둘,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하나 던졌고, 구 번, 구 번을 빼야 돼. 안으로. 안으로. 그렇지. 잡아서, 아. 다시.
십일 번 빼는 게 안 나을까?
십일 번 지금 구 번에 눌리고 있잖아요, 형님. 잡았다. 그렇지.
어, 이제 간다.
빼내리고. 안, 에헤. 아하. 잡아주나요? 구 번을 내비두고 십일 번을 구 번 앞으로 던지면 좋은데. 십일 번을 구 번 앞으로 던져주면, 또 일어나면. 자, 한 번만 던지자, 우기야. 던지자. 잡았다. 하나, 둘. 와, 이거, 씨. 아, 이게, 씨. 와, 자꾸 이러노, 오늘. 일단은, 얘를 잡아서, 사장 내일 제국이래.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일단 형님들, 형님들, 우리 교정님 때문에 요거 한 번만 갈게요. 얘 돼지. 교정님 또 이거 또 뽑아달라 하셔갖고, 형님들 오늘 포샵 손풀기. 오늘 손풀기만 십만 원이야? 미쳤다, 이거. 이거만 지금 제가 한 여섯 개째 뽑는 거야. 몇 개째 뽑는 거야? 자, 일단 형님들 얘는 센터가 올라가면서 우측으로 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좀 밀어주고. 기계는 되게 빠른 기계죠. 아, 센터 잘 맞았다. 한 번에. 어? 근데 저 돼지 때문에 지금 이거, 씨, 안 밀리겠는데? 아니, 잠깐만, 이 돼, 이 돼지 새끼 이거. 돼지 때문에 안 밀리겠네, 형님들? 그러면, 아. 얘, 얘를 떨거나, 지금 얘가 뭐, 머리 때문에 안 밀, 이런, 이거, 이것도 주작 아닙니까, 사장님? 그래서 봐, 얘, 얘 밑에를, 얘를 밑에 쳐야 돼. 여기 쳐서, 얘를 떨궈놔야 돼, 돼지를. 내려가, 너, 빨리. 내려, 내려. 아, 씨, 이거. 이게 안 밀리는데, 그럼 박스가? 아, 이거 진짜. 꼬리, 꼬리. 정확하게 꼬리 약간 위에. 여기. 내려와. 내려. 아, 씨.
꼬리 위에를 딱 치고.
아, 이거 몇, 여기서, 아니, 이 사장님 이거 희한하게 해놨네, 또. 여기, 꼬리 위에. 여기를 치면, 내려가, 빨리. 내려! 와, 안 내려와. 이제 누르면 안 내려, 안 내려가려나? 이제 한번 밀어보는 거야, 님들. 그렇지, 내려간다. 슬슬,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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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얘는 뭐지? 가방인가? 자, 그러면서 얘를 센터를. 이거 만 원에 먹어야 되는데 못 먹, 못 먹을 각인데, 이거. 자, 밀어주고. 그렇죠.
아, 밀리는데, 닫혀가지고 안 되겠네.
떨어질라나? 아니, 이제 뒤에 공간 나왔어요. 자, 한 번씩만.
저 비닐가 딱 걸려있다.
저 피피 위를. 그렇지. 이제, 형님들 얘는 이제 저 왼쪽 쳐주면 되고. 네?
빨간 물건이 지금 딱 걸려있어.
어느 거야?
이 파란 거 물건이 비닐에 딱 걸려있어. 받쳐있어.
아. 일단 여기 오른쪽 거 한 번 더 쳐주고. 자, 사 회 남았는데. 에이, 이거. 만 원에 못 먹겠다, 이거. 맞아요. 저금통이에요, 형님들. 인형인데, 저, 저도 지금 뭐야, 집에 쓰고 있는데, 좀 더 이뻐요. 됐다. 자, 이제 형님들 지금부터 이제 윗유리. 윗유리만 쳐주면 돼요. 일단은 얘 돼지는 어차피 뒤에 공간이 남았기 때문에, 나는 오른쪽 위에. 센터. 이게 또 지금부터는 형님들 센터와의 전쟁 아닙니까? 아, 좀 들어갔나? 이거 민유리. 얘는 민유리, 형님들. 아, 떴다. 자, 여기 형님들, 여기 떴죠? 여기, 여기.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위에. 센터가 잘 맞아야 되는데.
됐나요? 좀 들어갔나? 자, 윗유리. 아, 좀 낮았어요. 아, 센터 조금 부족했고. 조금 더 우측 위에. 자, 일이 남았는데요. 조금 더 우측 위에. 그러면 여기. 됐나요? 자, 일 위. 가자. 아유, 깜짝이야. 뭘, 왜 씨발년을 이렇게 찾아? 자, 일단 지금 만원 썼는데 만원에 못 먹었어요. 아이씨, 이거 빌어먹을. 자, 만원 더해서 먹, 돼지 먹고, 이거, 이거 초콜릿도 먹자, 님들. 저거, 이거 속도 되게 빨라요. 만원에 먹으려고 한 내가 바보지. 다시, 센터가, 여기. 많이 갔나? 딱 만원? 대신해주고 싶다고요? 긁었어요. 갑니까? 슛! 그렇지, 뺐죠. 자, 이제 님들 요거, 요쪽 거 하나. 지금 하나 빠졌고, 이제 요쪽 거. 여기서 여기는 왼쪽. 왼쪽 위에. 여기? 됐나요? 자, 왼쪽 위에. 자, 긁었어요. 갑니까? 슛! 그렇죠. 뺐죠. 뺐죠, 님들. 아, 아까 여기 밑에 친 것만 아니면 만 원에 먹은 거잖아. 근데 지금 돼지의 꼬리에 걸렸거든요? 얘 또 빼내야 돼, 이제. 아, 씨, 이거, 이 빌어먹을 이, 이 개씨알 돼지 새끼, 이거, 이 씨발 새끼. 아, 자, 꼬리. 아, 이거 층층마다 꼬리 쳐야, 쳐야 된다고, 형님들. 꼬리를 밀어서, 그래. 아. 진짜 짜증나네. 자, 여기서. 자, 밑에 쪽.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뺐다. 뺐다, 뺐다. 아, 뺐다. 근데 팔 회 남았는데요. 얘는 세 개짜리 팔 회. 아, 얘? 얘를 먹는 거. 자, 교주 형님 빨리 가지러 오세요, 빨리 형님. 대리 뽑기. 형님 이거 십만 원 줘야 돼, 이거. 그거 손 집게 놓고, 좀 이따 제가 할게, 제가 할게요, 형님. 큰일 났다, 이거 안 던져야 된다. 안으로 잡아서, 하나, 둘, 셋. 그렇죠.
야,
던지고. 일단은 구 번 뺐으니까 이제 육 번을 빼야죠.
이제 몇 번 하는 거야? 육 번이 왜
네.
구 번?
육 번을 빼야죠. 육 번을 빼서 안으로. 아, 잠깐 삼 번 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삼 번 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요. 십 번. 아, 일, 일 번을 했는데 일 번이 정품이기 때문에 일 번을 파면서 시청자분들 언제부터 뭐 그랬습니까? 우리 형님들 알아서 눌러주시잖아요. 그죠? 알아서 눌러주시기 때문에 믿고 갑니다, 형님들. 아하. 어, 저 자리 좋다, 저기. 얘를 앞으로, 앞으로 좀 빼면 되는데.
자, 앞에서 잡아서. 아, 또 오늘, 오늘 십 번, 육 번 이거 계속 그러네, 애들. 또 이것도 한 삼, 사만 원 들어가는 거 아닌가? 어, 불안, 아, 불안했다. 십 번을 잡아서, 어, 좀 불안한데요? 아, 씨.
와, 망했어.
스트레칭이 안 떨어지겠다, 이거. 어, 떨어지나? 아, 안 떨어진다. 안으로, 안으로! 야, 진짜 안으로 안 떨어지네. 그렇죠. 자, 삼 번이 왔어요, 님들. 자, 삼 번이, 삼 번이 자동으로 던지기. 가죠. 어? 어, 어. 삼 번 자동 던지기. 아, 맞다, 우리 이모님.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자, 삼 번을 이렇게 던지면 되고. 자, 이제 육 번.
창문도 있었네.
어. 그거 왜 건드리는 거야? 자, 멘토스를 잡아서 님들 육 번. 저거 어떻게 하냐고요? 타이밍 맞춰서 던지면 돼요. 안으로, 안으로. 아, 이게 안으로 던져야 되는데. 자, 십 회 남았는데요. 에헤헤. 잘 잡았다. 안으로 던져야 되는데. 에헤. 잘 잡았다. 안으로 던져야 되는데. 그래야 육 번이 떨어지는데. 안, 어, 그, 들어갔다. 어, 그렇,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육 번 먹었고. 자, 이제는, 자, 이 번. 이 번 빼내기. 이 번 빼내기. 아, 이게 대각선이라. 그래서 옆에 은단을, 은단을 빼주면 잡기가 수월하겠지? 은단만 잡아서 빼줌, 아, 육 회. 은단만 빼주면. 은단만, 어! 아하. 형님들, 우리 믿고 보는 방송, 우기성 방송 아닙니까? 형님들, 우리 추천하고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힘든 거 아니니까. 자, 이 번 빼는 각 나왔다. 자, 이제 형님들 이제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다 뽑았고, 자, 이 번, 이 번 빼서 또 들고 와야 돼요. 저게 들릴란가 모르겠네. 그래도 힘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이 번을 대각선을 정확하게 옆으로 잡으면, 아, 이거 아닌데요.
돌려서. 돌면서, 그, 잡았다. 잡았, 와. 자, 이 번을 빼야 들어 올려야 돼요. 아하, 이거 아닌데. 일 회 남았는데? 어차피 얘 못 들겠다. 일 회를 그냥 써서 잡았다. 그렇지. 나. 나. 와, 제자리 들어간다, 씨. 아, 다 이 번, 이 번, 이 번. 형님들 이 번까지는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번 던지기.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아씨. 나 지금 몇 개 던졌지? 지금 형님들, 삼 번, 육 번, 구 번, 오 번. 지금 던지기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그리, 그리고, 형님들, 이거, 이거 좀 가, 아, 드세요. 아, 예. 이거 어차피 저는, 저는 이제 하도 질리게 먹어갖고. 자, 우리, 이 친구도 하나씩 먹고. 둘이, 둘이 연인 사이? 아, 그래? 몇 살이에요? 부부라고? 네. 스물두 살 부부라고? 네. 진짜로? 하, 씨발, 서른다섯 먹은 난 뭐하냐, 지금. 야, 형님들 뭐 스물둘에 결혼한, 자, 많이 먹어. 네, 더 먹어.
감사합니다.
응, 응. 사랑이, 사랑이 꽃피는 그때까지, 자. 어. 자, 자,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후라불 하나씩.
감사합니다.
야, 스물두 살 부부. 하, 부럽다.
스물두 살 때 결혼했으면, 씨.
네. 깜짝이야. 아유, 놀래라.
아, 똥 쌀 뻔했다, 놀라가. 와.
어, 나 겁내 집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와.
<laughs> 나 어저께
와, 똥 쌀 뻔했다.
아, 놀래라.
야, 그러지 마라, 엄마. 깜짝이야. 아이, 똥 쌀 뻔했다.
진짜, 진짜 놀랬네.
와.
얼른, 얼른 하라 이거지. 어, 기다리기 지루하다고. 아, 또 이 번. 사 번을 먼저 빼볼까?
아, 땀마. 기절하겠네, 와.
사 번을. 야, 얘 틀어박히네. 자, 이 번을, 이 번을 쳐서 앞으로 좀 빼주지. 잡았다. 하나, 둘. 와, 진짜 제자리 겁내 간다. 잡았다. 다시. 하나, 둘, 앞으로. 와, 다시. 잡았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앞. 이거 진짜 멸망이다, 이거. 아, 이건 멸망이다. 얘가 힘들 여기 벽에, 아.
아, 이거 십일 분 빼면 빠지겠는데.
밑에 거 빼면 같이 기술 한번 보여주셔야죠.
아휴,
기술.
오늘 밑장 빼기 겁내 하네, 진짜. 이거, 이거는 근데, 아, 이게 될라나?
어, 테트리스의 끝판왕이래. <laughs>
선생님, 이거 사 번, 사 번부터 한번 빼보시죠. 와!
테트리스의 끝판왕이니까 바로 올라갑니다.
끝장난다, 오늘. 와. 십 분 아까 여기 있었는데, 저까지 뺐는데, 야가 그 자리에 올라왔네.
와, 이건? <laughs> 진짜 어이없네. 이게. <laughs>
여러분의 재미를 위해서,
아, 진짜 옛날 이것도 유튜브 아닙니까? 믿고 보는 테트리스 방송. 이거는 옛날. 진짜 오늘 유튜브 희한하게 뽑네.
역시 테트리스.
기술료,
기술.
기술량.
믿고 보는 테트리스.
기술 점수 십 점. 점점 더 멀어지나봐. 하나, 둘, 셋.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왔죠. 칠에. 지금 이렇게 던지면 나가 떨어지는데, 이거. 근데 이렇게 못 잡질 못해요. 잡았다. 여기서 하나, 둘, 그, 와!
아, 또 이제 없네.
와, 마, 진짜 오늘 뭐, 이거, 이 새끼, 이거.
아, 씨, 패고 싶네.
오늘 이거, 이씨, 이거. 다시. 하나, 둘, 그, 와! 씨. 야, 이 새끼야. 다시. 잡았나요?
진짜, 와.
자, 밀어, 밀, 밀어, 밀어 넣기. 여기서 잡았다. 하나, 둘, 그렇죠. 깔끔하게, 형님. 저, 저 힘, 형님, 저. 아, 이러면 돈을, 돈이 바로 또 들어가서 이 번을, 야, 근데 이 번이 내려온 게 신기하네. 잡았다. 와, 잡았다.
칠 번에 떴잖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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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지 마. 놓지 마. 그렇지. 그, 그렇지. 뺐다. 야호, 형님들, 뺐지요. 자, 이, 나 칠 번 이제 날려버리죠.
이제 칠 번.
그렇지, 그렇지.
그건 또, 또 올라가면 나네.
왜 올라? 아이, 좀 그런 말, 형님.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칠, 칠 번에 미끼를 써야 되는데.
에이, 안 돼. 잡았, 어? 어? 아. 조금 옆으로. 여기서 잡아서. 하나, 둘, 셋. 아씨. 다시. 돌아, 어? 다시 그 자리. 그 자리를 잡았다. 하나, 오!
어?
아씨. 좀 불안하더라.
이 번, 팔 번 발.
야, 테트리스 잘하는 게 희한하네. 이 번. 이 번. 안 들어가고.
얘네, 옆에 받침이.
세, 세 번을, 팔 번을 일단 빼서 얘를 앞으로. 그렇지, 얘를 좀 더 앞으로. 얘를 이렇게 쓰러, 쓰러뜨리는, 어, 어. 아, 이거 또 불안한데?
아, 불안해요.
가자. 믿고 보는 방송, 우기성 아닙니까, 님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어, 뭐야? 이제 미끼.
야, 진짜 오늘 테트리스 진짜.
미, 미끼가 없다, 이제. 이 칠 번이 미끼가 해야 되는데. 와.
와, 오늘 이건.
나 마당이 무섭게 탁 올라가네. 불안한데? 하니까.
아, 지금 너무, 너무 딱 붙어 있었거든요, 이쪽으로. 와, 진짜 형님들, 이건 진짜 유튜브다. 이건 형님들 오늘 뽑는 재미가 아니고 쌓는 재미다, 쌓는 재미. 야, 이건 이렇게 쌓으래도 못 살겠다, 이건. 하, 이건 누가 이렇게 쌀 수 있습니까, 형님들? <laughs> 형님들, 믿고 보는 방송 장인 인정입니까, 형님들? 테트리스, 믿고 보는 테트리스 방송. 우기성 테트리스 아닙니까, 형님들? 잘 잡았다. 어? 그렇지, 맞다.
다 올라간다.
형님, 겁나 잘하죠, 형님? 형님, 이렇게 할 수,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절대 못하죠.
네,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형님. 네, 이게 던지기도 이제, 어느 정도 던지기 이제 스킬이 좀 생기다 보니까, 이 정도는 뭐, 형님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번을 못 들어요, 이 번을. 이, 저 아까 좀 저 이 번 때문에 지금 뽑자고? 그래, 뽑자. 우리 일 번부터 뽑자. 그래, 뽑자. 아, 네, 형님들, 저 웬만하면 포기 안 하겠는데, 저 이 번 박스가 너무 커서요. 이게, 뭐야, 이거 왜 안, 왜 안 나와? 저 이 번 박스가 커갖고, 그래, 그래서 빡시거든. 이것 때 형님, 이거 저번에 형님 한 번 뽑아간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맞는 거 같은데? 그죠? 삼 번. 삼, 아, 뭐야, 이건. 이 쓰레기 같은 거, 이거, 씨. 어? 삼 번, 씨, 이런, 씨. 이것도, 이것도 꼴에 정품이라고. 에이씨. 오, 오, 오 번. 야, 오 번이 이거 했는데, 아까 칠만 원짜리 아닙니까? 휴대폰 연동되는 거? 칠만 원짜리. 아. 아, 아, 또 피난다, 이거, 상처난 거.
에이.
아, 여기, 여기 상처난 거, 형님들. 지금 딱쟁이 졌는데 좀 또 긁혀갖고 또 피난다. 아. 아이씨, 또 피봤어.
육 번인데요, 그죠?
이 번이야. 구 번 아닌가?
아, 이거 딱쟁이만 지면 피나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육 번이죠, 육 번.
육 번이야.
<laughs> 딱쟁이만 지면 여기 자꾸 피나네. 아이씨, 짜증나게. 상어? 상어? 이거 뭐야, 형님? 야, 이런 병신 슈퍼카.
어, 어.
이런 병신 슈퍼카. 아, 형님들, 저, 아니요, 변신. 형님들, 이거 잘, 잘 들으셔야 돼요. 병신 슈퍼카. 형님들, 이거 병신 슈퍼카. 바, 발음, 발음 주의, 주, 주의하셔야 돼요, 형님들. 이거는 액션캠 아닙니까? 어, 무겁다, 이거 액션캠. 오, 풀박스인데요?
방수. 와.
이야.
방수 기능까지.
왜 피 많이 나는데.
피요? 어?
딱지 떨어졌나 보네.
아이씨. 상어. 상어, 어, 아이씨.
빨아먹어요.
빠야? 아, 피 많이 나는데?
빨아먹어요.
아, 휴, 휴지 같은 거 뭐 없습니까, 형님?
휴지가 없는데.
아, 피냄새, 아, 피냄새. 에이씨. 상어, 상어, 상어. 아, 이거 형님들, 이게 저번에 한번 긁혀갖고 피가 좀 많이 났던 건데, 딱쟁이가 졌는데, 지금 이거 꺼내다가 또 긁혀갖고 또 피나네. 진짜, 이거 이 번 때문에 이제, 씨발, 새끼. 아이씨, 확 때려. 때리면 내 손 아플 것 같아서. <laughs> 때리면 손 아프지. 상어는 왜 하는 거냐고, 심심해서. 아, 저 이 번. 야, 오늘 형님들 근데 탑 진짜 겁나 잘 썼다, 탑을. 칠이네. 형님, 이거 오늘도 통털이 갑니까? 어저께 형님들, 제가 다 하고 이쪽에 있는 거, 요거 세 개짜리 우리 형님 통털이하고 하나 뽑아가지고 해서 어저께 통털이 했었는데.